한마음으로 공심으로 일관하는 이광익 사무국장님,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름도 모르고 얼굴로, 얼굴도 몰랐던 사무국장님, 내가 경남교구장으로 발령을 받기 전에 처음으로 나에게 원경고등학교 이사회 건으로 전화를 하였지요. 아직 내가 사령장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 통화를 하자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 후 경남교구장으로 사령장을 받아 십일월 십팔일부터 경남교구 업무가 시작되었어요. 경남교구 지역도 생소하고 경남교구 업무도 처음이기에 모든 것이 나에게는 처음이요 생소한 일이었지요. 출교협, 교구교회, 호정위원회, 상임위원회, 인사위원회 등 처음으로 대하는 업무들을 접할 때마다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안내해주고 챙겨주어서 잘 적응할 수 있었어요. 그동안 경남교구를 위해 밤낮으로 수고해준 우리 경남교구 이광익 사무국장님에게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한 달 동안 교구 일을 함께 해오면서 귀하고 귀한 보물 같은 후배 교무가 이렇게 한 마음으로 공심으로 교구 교무님들의 민원을 잘 챙겨주고 교구 발전에 정성을 다하고 있음을 발견하고 대견하게 생각하고 있다오. 앞으로도 한 마음으로 공심으로 정성스럽게 이 공부 이 사업 해 나가길 염원합니다. 부산에 가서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원하는 바 이루길 기원해요. 이광익 사무국장님, 이젠 이름도 얼굴도 성격도 인품도 장점도 환경, 환경도 많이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어요. 이제 새로운 만남을 위해서 굿바이. <laughs>